자, 1번 먼저 볼게요. 1번. 자, 1번은 절대값이 있는 부등식입니까? 여기 이 부분, 저 부분을 5x 빼기 3이 0보다 클 때랑 5x 빼기 3이 0보다 작을 때랑 나눠서 풀어야 되겠지? 네, 첫 번째, 자, 요거 해당하는 x에 보면은, 자, 미리 구해놓을게. X는 이항하고 나누면 5분의 3 이상인 거지? 5분의 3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얘가 플러스니까 그대로 나온다. 5x 빼기 3 빼기 9 작거나 같다 x 이렇게. 자, x를 이항하고 숫자를 이항하면은 4x는 작거나 같다 12, x는 3보다 작거나 같다. 근데 이게 답이 아니냐면은 요거랑 요거랑 공통인 범위를 다 적어줘야 돼. 따라서 x에 보면은 3보다 작거나 같지만 요거를 추가해줘야 돼. 5분의 3보다 크거나 같다. 이렇게 써야지만 비로소 답이 나온다. 자, 두 번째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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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에 보면은 x는 5분의 3보다 작은 경우는 이렇게 작은 경우는, 자, 얘가 여기 마이너스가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5x 더하기 3 빼기 9는 작거나 같다 x 이렇게 풀어야 되고, x를 이항하면 마이너스 6x, 요거 마이너스 6이니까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플러스 6이 되겠지. 이렇게 양변을 마이너스 6 나눠주면은 부호가 바뀌어서 부등호가 바뀌어서 이렇게 되겠다. 자, 이것도 답이 아니라, 자, 얘와 얘 공통 범위니까 따라서 x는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지만 5분의 3보다는 작아야 된다. 이렇게. 따라서 최종 답은 큰 따라서 여기 따라서 답은, 자, 연결되네. 3에서 5분의 3 연결되죠. 이렇게 마이너스 1부터 5분의 3까지, 5분의 3에서 3까지니까 최종 x의 답은 마이너스 1부터 이렇게 어디까지 3까지 이렇게 이렇게 이어지네. 이렇게 쭉 이어진다. 그래서 a는 여기 a고 여기 b니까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1 더하기 3이니까 얼마? 2. 자, 이렇게 푼다.